주산천하 결국에는 즐겁게 주말 보내시자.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미자들 반갑습니다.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 정말 어떤 즐겁게 에, 주말을 보내줄 수 있게끔 음, 주가가 어, 저가에서 다시 예, 바닥에 대한 부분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다시 눌려주는 상황에서 바닥에 대한 부분이 아주 세게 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외국인들 들어왔을 것 같은데, 어 들어왔잖아 들어왔잖아 보면 음. 외국인들 애들이 얘네들이 일일비하지 않은 어, 정말 어떤 어, 전기차 분리막에 대한 어떤 SK아이이테크놀로지에 대한 어떤 확신을 어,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이런 어떤 생각이 든다. 어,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형들아, 자, 이럴 때일수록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우리 형들 공부 열심히 해서 다 리처드 데니스 다 돼. 데니스. 테니스 아닙니다. 데니스 형이에요. 자, 보면요. 자, 시장, 어, 추, 시장이, 자, 시장이 추세를 어, 형성할 때 우리는 매매에 에, 나서게 에, 됩니다. 자, 일간 대개 어, 항상, 항상 어, 추세가 어, 형성될 때만 어, 매매 에, 한다는 게 그, 자, 한다는 게, 어, 하, 한다는 에, 원칙이 에, 있습니다. 자, 보면 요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자, 아, 매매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어, 가장 어, 중요한 점은 어, 큰 추세가 어, 있을 때, 있을 때 어, 자신의 매매 방법이 그 추세를 어, 따르도록 어, 보장해야 합니다. 야, 이거 깨달음이 오는데요, 형들아. 와, 이런 어떤 얘기 들으면 굉장히 깨달음이 나올 수 있는, 어, 진짜 데니스 형, 어, 데니스 형 주식하셔도 되는 거예요. 보면, 어, 데니스 형 되면 이천사백억 버는데, 와, 이천사백억 벌면 나 도대체 뭐하지? 보면, 어, 고민 고민되네, 그거는. 자, <laughs> 야, 이게 맞네. 추세가 어, 형성된, 우리 시장을 볼 거야. 우리 시장은 추세는 형성이 됐어요. 형성이 돼서 단기 조정을 받은 것 뿐이지, 보면.
자, 이런 어떤 부분 강세장이잖아 지금이. 강세장인데 어, 최근에 말도 안 되게 이런 어떤 부분인데 금방 올라가겠죠 보면. 근데 중요한 거는 어, 데니스 형이 이 얘기가 되게 중요하더라고 보면. 근데 우리는 매매나 그러니까 추세가 형성돼 비추세 구간은 들이대지 않는다는 거야 보면. 기다린다는 거지 오히려 더. 자, 일관되게 항상 추세가 형성될 때, 때만, 예, 만이 중요합니다. 만. 다른 때는 다른 때는 나 안 봐. 추세 형성 안 됐으니까 뭐 그렇게 얘기를 해 주는 겁니다. 보면. 어, 그러다 어, 그런 어떤 부분 추세가 형성될 때만 매매한다는 원칙이 있다. 자, 매매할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지 가장 중요한, 야, 여기서 되게 중요합니다. 추세, 큰 추세가 형성될 때 내 트레이딩 원칙, 내 매매 원칙이 그 추세, 그 큰 추세에 편승되게 원칙을 만들어 놔야 된다. 이런 부분은 야, 진짜 어, 데니스 형이 돈을 많이 벌만하다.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음. 어, 나도 데니스 형 돼야지. 우리 다 형들아, 우리 데니스 형 되다 이천사백억 벌었다니까. 어, 그것도 부분. 자, 요런 어떤 부분에서 어, 좋습니다. 자, 분리막에 대한 부분, 어, 요런 어떤 분리막에서 자, 보면 어, 엘지, 어, 엘지, 얘네들이 왜 그래? 얘네들이 왜 안 하던 짓 해? 분리막 인수하고 보면 엘지전자 분리막 인수, 세계 일 위 전자 소재 회사로 도약한다. 어, 아니야, 너네 늦었어. 인정? 뭐, 인정. 뭐, 이게 늦었다, 늦었어, 쟤한테. 어. 자, 우리가 지갑이다. 우리가 지가야. 분리막에 있어서 우리가 지가야. 에스케이테크놀로지가 일 등이야. 일 위. 분리막의 일 위는 리튬에서 일 등이 우린데, 보면. 어, 그런 또 보면. 자, 보면요. 뭐 SK테크놀로지 여기잖아, 보면 형들아. 어, 요거 부분. 자, 에스케이 습식 분리막 일 위를 굳힌다. 요렇게 해서 폴란드자, 폴란드 형들아. 폴란드의 삼 공장과 사 공장의 어떤 확정을 한다. 음, 그렇게 해서 자, 에스케이테크놀로지가 폴란드의 배터리 분리막이 일 공장의 완성을 건설한다. 이런 점은 굉장히 트레비앙합니다. 보면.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소재사업 자회사 SK아이이테크놀로지 폴란드의 대규모적인 배터리의 분리막 생산시설을 추가적으로 건설한다. 어, 추가적으로. 이게 삼월이니까 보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캐파 시장이 넓으니까 그래. 넓으니까 보면. 어, 우리 같은 서민들 뭐 하나 살려면 힘들잖아 보면. 어, 근데 그 산다는 자체가 굉장히 떼병한다는 거야. 음. 안정성 입증 세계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고 선제적인 습식 분리막 생산 규모가 일 위를 지위를 어, 확고히 한다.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폴란드의 리튬이온과 배터리 분리막 생산 공장을 추가 짓기 위해서 분리막 사업의 역사상 최대 규모. 야, 이건 몰랐는데 형들아. 어, 그러니까 어, 최대 규모로 투자를 단행을. 그러니까 먹을거리가 많으니까 투자를 하는 거 아니겠어, 형들아. 어, 다 이유 있지. 우리가 커피 팔아먹는데 갑자기 어 장사가 잘 돼. 그러면 뭐 또 뭐 분점 내고 이렇게 하잖아, 보면. 음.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최대 규모로 어, 많다는 거지, 먹거리가. 그런 어떤 부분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 이십, 에, 그 삼월달 내용입니다. 어, 일조 천삼백억의 투자. 이게, 이게 그 자본이, 자본이 들어가면 그 지역사회가 금방, 금방 좋아지더라고. 이 자본의 힘이 어마어마해. 예. 그런 부분 폴란드 그, 그, 어, 실롱스크주. 야, 이 실롱. 심장이 바운스하고는 관련 없는 건데, 어, 실롱스크로주가 많이 개발을 했겠네, 보면. 음. SK테크놀로지 덕을, 에스케이그룹의 덕을 많이 받겠는데, 얘네들이. 음. 자, 유럽의 세 번째, 네 번째 분리막 공장을 건설하기로 결정을 했다. 야, 이거 좋았어, 좋았어. 우리, 우리가 이럴 때 투자를 제대로 투자를 잘해서, 이거 태훈이 형 결제 도장 받았겠죠. 아니면 그룹의 회장님이니까 보면. 와, 그룹의 회장님은 하루에 밥을 몇 끼 먹을까? 음, 음, 궁금하네. 음. 자, 어, SK아이이테크놀로지 지금껏 단일 투자 규모 역대 최대 규모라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가 일 공장, 이 공장에 음, 이런 어떤 부분 음, 육 점 팔 어, 제곱미터. 제가 예전에 그 미터 제곱이라고 읽었다가 제가 큰 수모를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뭐, 뭐. 자, 이런 어떤 뭐 폴란드에만 연간 이런 어떤 분리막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그래서 세계 습식 분리막 시장에서 어, 굉장히 레전드가 된다. 뭐 이런 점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계 습식 분리막 일 위 차지하고 증설 완료 시 일 위를 더욱 굳건히 하겠다. 음, 그런 부분. 그래서 배터리 원가의 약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전기차와 배터리 사업의 핵심 이런 어떤 부품. 자, SK테크놀로지 최근 전기차 분리막 화재가 연일 발생하고 화재 원인 중 어, 분리막 손상이 언급되기도 한다. 업계에서 에스케이 분리막에 쓴 배터리의 화재가 전혀 발생하지 않고 있다. 이런 부분. 안정성이 검증된 분리막을 구하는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어, 다시 한번 좋아질래요 모습 어, 충분히 에, 보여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깐령이 충분히 되겠는데 형들아. 어, 이런 부분 세계적인 분리막 이거 좋았어 형들아. 좋았어. 이제는 이제 형들아, 이제 SK테크놀로지 어, 고민 고민 안 되는데 공부 이렇게 많이 했는데 보면. 음.
자, 이거 급등주 패턴이야. 이 세력 애들이 여기서 형들아, 이거 봐봐, 이거 급등주 패턴. 여기 누네도 다 급등주 패턴 막 어디서 막 가자 보면. 그리고 십일선에 다시 저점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슈팅에 대한 부분 팍 나와주면서 개미들 너무 달라붙었어. 어, 보면 공포를 줘 하면서 공포를 줬잖아 보면. 그러다가 이거 다시 이거 불기둥 나와 보면. 음, 지금 아직 목말라. 이거 더 간다 보면. 어, 우리의 인생 어렵다가도 어 볕들 날 오잖아 보면. 지금 다시 와 보면. 이거 강한 거야 추세가 보면 형들아. 어, 그런 또 보면 그래서 전것 좀 덮어하는 아, 그런 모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자 형들아. 굉장히 떼병입니다. 음, 형들아, 어, 좋은 주말 보내세요. 어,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 알카페에서 저 전부 확인하시고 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